이번 구문 독해 특강에서 다시 한번 독해 기본기를 다지는 좋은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여름방학 구문독해 특강 관련 설명드릴 정태희라고 합니다. 저희 특강 소개는 간단하게 시간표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어떤 친구들이 들으면 좋은지, 그리고 교재와 수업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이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많이들 물어보시는 시간표는 저희는 월금반, 화목반 이렇게 두 가지 반 개강이 될 예정이고요. 시간은 11시부터 1시까지, 다만 저희 7월 마지막 주 월화 같은 경우는 학원 방학이라서 그때 제외하고 전체 7회차 수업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다음 어떤 친구들이 도대체 이런 구문독해 특강을 들어야 하느냐. 실제로 아이들, 저희 들어오는 아이들 영유부터 지금까지 영어 한 번도 쉰 적이 없는데 독해 문제만 풀면 점수가 안 나와요. 아니면 이 문장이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일단 그럴 때 점검해볼 부분이 첫 번째는 단어, 두 번째 문법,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맞는 부분에서 정보를 찾았는가, 이렇게 점검을 해봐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단어나 문법은 되는데 독해가 안 되는 아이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유는 아이들이 단어 뜻은 아는데 얘가 문장에서 주어인지 동사인지 아니면 얘를 꾸며주는 수식어구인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그런 게 힘든 친구들은 이럴 때 이번 특강을 통해서 어떻게 끊어야 하는지, 어떤 부분을 묶어서 해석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 교재 같은 구성은 보시면 첫 번째는 저희가 어떤 문법 개념을 토대로 끊어읽기를 할 건지 간단히 설명 들어가고 함께 예제를 해볼 거고, 그 다음 직접 해보는 시간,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문장을 해석했을 때 내가 시험 문제 풀면서 적용을 할 수 있는지 점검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매주차 진행되는 거는 가장 중요한 주어, 목적어, 보어, 그리고 동사까지 네 가지 사요소 분석하고요. 문장이 길고 복잡해지는 이유인 형용사와 부사구, 그리고 항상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관계사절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수업 플로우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듯이 아이들이 직접 저희 설명하고 직접 해보고 점검하는 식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여기 회색 박스에 있는 아이들이 직접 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첫 번째로 저희가 수업할 때 진행하는 건 저희와 함께 개념 설명 들어가요. 이때는 아이들이 어렵지 않고 선생님 따라서만 하면 되니까 잘 하는데, 실질적으로 적용을 해보면서 내가 어떤 부분을 정확히 이해했는지, 어떤 부분을 내가 아직 헷갈려 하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고 저희와 함께 보충이 필요한 부분들 체크하는 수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숙제는 도대체 뭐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세요. 숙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방학 특강이기 때문에 최소한으로 줄일 예정이고요. 나가는 경우에도 저희가 각 유닛별로 배운 문장에서 어떻게 내가 문장을 만드는지, 교재에 있는 문장에서 단어만 바꿔도 괜찮습니다. 아이들이 문장을 직접 손으로 써보고 얘가 주어였지, 얘가 동사였지 이렇게 끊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숙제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방학 동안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최대한 독해하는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도록 이번 구문 독해 특강에서 다시 한번 독해 기본기를 다지는 좋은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름학기 독해 특강에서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